오십 대, 육십 대 초로기 치매 신호.
오천육십 초로기 치매는 현대사회에서 젊은 연령층에도 발생하는 치매의 하나로 감정기복이 심해지거나 언어기능이 저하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오랫동안 노화의 부수적인 현상으로 간주되던 치매가 이제는 명백한 뇌질환으로 인식되고 있는 것이 현재의 경향입니다. 이러한 초로기 치매는 많은 사람들에게 뜻밖의 문제로 다가올 수 있으며, 그 심각성을 고려할 때 조기 발견과 치료가 중요합니다.
알츠하이머병과 혈관성 치매는 초로기 치매의 대표적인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질병은 뇌의 기능을 점진적으로 손상시키며 감정 조절이나 언어 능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알츠하이머병은 이러한 변화를 일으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초로기 치매의 생존 기간은 평균적으로 육 년 정도로 추정되며, 이는 노년에 발병한 경우보다 상당히 짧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치매의 심각성은 진단의 어려움에서도 나타납니다. 치매는 종종 초기에는 의심하기 어려운 증상들로 시작됩니다. 감정 변화나 일상적인 활동에 대한 어려움은 종종 그때까지 무시되거나 경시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초기 증상은 치매의 진행을 나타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치매의 조기 발견은 환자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합니다. 조기 발견은 환자와 가족들에게 적절한 지원을 제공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며 치매의 진행을 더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최신의 진단 기술과 치료법을 적용하여 치매의 진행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로기 치매의 경우 정확한 진단을 위해 페트시티와 같은 진단 기술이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치매의 현상을 이해하고 대처하기 위해 많은 연구와 노력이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의 연구에서는 유전적 요인과 생활습관, 환경 요인이 초로기 치매 발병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과 같은 혈관 질환은 혈관성 치매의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신체 활동과 인지 활동을 통한 뇌 건강의 유지는 초로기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초로기 치매에 대한 교육과 인식 확대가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조기 증상을 무시하지 않고 적절한 의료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치매로 인한 심각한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의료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어려움에 직면한 경우 즉시 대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로기 치매는 능동적인 관리와 치료로 극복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